KBC 광주방송이 연말을 맞아 실시한 광주 주요 선거구 2024 총선 대비 여론조사 결과 현역 의원들의 고전과 친명계 인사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총선은 더불어민주당 현 지도부 체제로 치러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고 제3지대 신당론은 크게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광주 지역 선거구 여론조사에서 드러난 가장 큰 특징은 현역 의원들의 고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조사 대상인 5개 지역구 중 4곳에서 현역 의원들이 오차 범위 안에서 다른 후보들과 엎치락뒤치락 각축을 벌이는 것으로 나타났고 선두 다툼에서 오차 범위 밖으로 밀린 곳도 있었습니다. 반면 이른바 친명계로 분류되거나 친명계를 자처하는 입지자들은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민주당이 내년 총선을 현재 지도부 체제로 치러야 한다는 응답이 68%로 높게 나오고 있고 이재명 사법 리스크에 대한 관심이 크게 줄어든 가운데 광주 지역에서는 이재명 마케팅이 상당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광주 동남갑에서는 4명의 후보가 두 자릿수 지지율로 선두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 노형욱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23.6%를 기록했고 정진욱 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정무특별보좌역 22.7%, 윤영덕 현 민주당 국회의원 15.1%, 옥영훈 전 광주광역시 남구청 정책보좌관 14.1%로 집계됐습니다. 노형욱 전 장관과 정진욱 특보, 윤영덕 의원 3명은 오차범위 안에서 각축을 벌이는 것으로 조사됐고 특히 노 전 장관과 정특보의 지지도 격차는 0.9%포인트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9월 조사에서도 두 후보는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을 펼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 동남을 선거구는 김성환, 이병훈, 안도걸 세 후보가 3강 구도를 보이며 각축을 벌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성환 전 광주 동구청장이 25.5%의 지지율로 오차범위 내 선두를 기록했고 19.8%인 이병훈 현 국회의원과 15.0%인 안도걸 전 기획재정부 차관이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9월 조사와 비교했을 때 김 전 구청장의 지지율이 2.4%포인트 떨어진 반면 이 의원과 안 전 차관의 지지율은 각각 6.8%포인트, 6.1%포인트씩 올라 격차가 크게 줄었습니다. 광주 서구갑에서는 현역으로 광주 유일의 재선 의원인 송갑석 의원이 친명계인 강위원 민주당 당대표 특별보좌관과 선두다툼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 의원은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 20.8%를 기록하며 17.9%인 강특보를 오차범위 내에서 앞섰습니다. 지난 9월 조사에서 송 의원이 강특보를 10%포인트 이상 앞질렀던 것과 비교하면 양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서구갑에서는 이들 두 명을 조인철 전 광주시 문화경제부시장과 박혜자 전 국회의원, 김명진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이 뒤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광주 서구을은 양부남 더불어민주당 법률위원장이 오차 범위 밖 선두를 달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 양부남 민주당 법률위원장은 29.8%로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고 천정배 전 법무장관과 김경만 현 민주당 국회의원, 최회용 현 민주당 교육연수원 부원장, 강은미 현 정의당 국회의원이 각축을 벌이며 2위권 다툼을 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광주 북구갑 선거구에서는 조오섭 현 민주당 국회의원이 오차범위 내에서 가장 높은 지지를 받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후보 선호도 조사에서 현역인 조 의원이 28.6%, 정준호 전 더불어민주당 북구갑 지역위원장이 20.9%의 지지를 얻어 오차범위 안에서 선두다툼을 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문상필 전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장이 16.4%로 그 뒤를 이었고 진선기 전 대통령 직속 균형위 소통위원은 6.6%로 집계됐습니다. 자세한 여론조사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